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혹시 기억나는 일이 있으십니까? 정확하게 삼십 년은 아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나라에 외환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이엠에프에서 구제금융을 받았고 온 나라가 참 힘들었었습니다. 제가 대학생이 되고 처음 배낭여행을 갈 때 그때 환율이 일 달러에 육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에 갈 때도 어, 구백팔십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가을에, 그해 가을에 일 달러에 이천 원을 제가 보았습니다. 나라가 참 어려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눈물로 기도하시며 그 어려움과 싸우셨습니다. 또 생각해보니까 삼십 년까지는 안 되었지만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도 대단했습니다. 나라 전체가 붉게 물들어서 오필승 코리아를 노래했습니다. 어쩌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때 거리에서 힘차게 소리쳤던 분이 계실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그때 그랬지, 그때 일이 생각납니다. 헤롯 왕이 베들레헴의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두 살 아래의 남자아이들을 다 죽였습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과 꽤나 가까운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 잔혹한 일에 대한 소문도 금방 퍼졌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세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서른 되시던 그 해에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의 그 사건으로부터 벌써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삼십 년 전 동방에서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계시냐 말했을 때 예루살렘 온 성이 소동했고 헤롯 왕은 죄 없는 아이들을 죽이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렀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게 삼십 년 전의 이야기가 생생한 기억은 있지만 이미 과거의 기억인 것처럼 어, 그 참혹한 밤도 지금은 더 이상 기억나지 않지만 어느 일처럼 생각은 나지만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그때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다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이 장과 삼 장, 이 한 장 차이지만 그 시간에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본문이 말하는 그때가 언제인지 특정하는 것이 꽤 어렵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때가 언제인지 찾, 아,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학자들의 글을 읽다가 에스라 대학원 대학교의 양용희 교수께서 쓰신 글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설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일 세기 당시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들 가운데서 성령을 통한 선지자들의 축복을 제하여 버리셨다고 믿고 있었다. 따라서 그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전달하는 선지자들의 출현을 더는 기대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들은 마지막 때가 이르면 선지자 엘리야가 나타나서 임박한 주의 날을 이스라엘에게 준비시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다. 양용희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전달하는 선지자들의 출현을 더는 기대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일 절이 말하는 그때는 어느 특정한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을 말하신, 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절이 말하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clears throat> 일 절은 아무도 선지자를 기대하지 않았던 그때에, 아무도 메시아를 기대하지 않았던 그때에 바로 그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삼십 년 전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문으로 온 성이 소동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누구도 메시아를 찾지 않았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지금도 메시아가 와야 한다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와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기대하지 않은 그때에, 바로 그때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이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굉장히 간결합니다. 딱 두 문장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짧은 메시지이지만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여러분, 교회에 다니면 회개하라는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참 많이 사용합니다. 교회에 안 다니는 사람들도 회개라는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잘 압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회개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회개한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일까요? 어, 많은 분들이 회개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회개는 우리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회개의 전부는 아닙니다. 회개, 회개로 번역된 그리스어는 메타노이아입니다. 이 단어는 그리스어 메타와 누스가 합쳐진 말인데, 메타라는 말은 마음이라는 뜻이고 누스라는 뜻은 변화입니다. 마음과 변화, 그 둘이 합쳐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의 변화입니다. 즉 메타노이아, 회개라는 말은 마음의 변화이고 생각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일차적으로 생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원어적인 의미를 살려서 이 절을 번역해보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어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생각을 바꾸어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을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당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생각을 바꾸어라 외쳤을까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외칠 그때는 로마 시대였습니다. 로마의 최고 전성기 중에 한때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로마가 만들어준 우산 아래에서 로마가 주는 평안을 누리고 그 평안을 내리는 황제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와 같은 속주에 속한 사람들은, 식민지에 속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땅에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도시를 건설하고 날마다 황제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했었습니다. 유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안을 주는 황제에게 감사했습니다. 황제에게 제사했습니다. 황제에게 제사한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소홀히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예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파괴되는 그날까지 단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평안한 날 하나님도 섬기고 황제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눈에 보이는 로마는 가까이 보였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 한참 멀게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 알았습니다. 예배 잘 드렸습니다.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자기들의 생활과는 큰 상관이 없는 그런 종교적인 주제, 주제였을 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천국에 대한 이야기는 자신의 생활과는 별로 상관없는 주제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살고 있으면서도 어, 나 괜찮지, 나는 제사도 잘 드리고 십일조도 하고 가끔씩은 금식도 하니까 어, 나 정도면 괜찮지 생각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이긴 하지만 다른 민족이 침략해 오는 것도 아니고 세금만 잘 내면, 혹시 돈을 많이 벌어서 로마의 시민권이라도 사면 세상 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리고 세상 사는 것에도 별 어려움이 없으니 나는 괜찮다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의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평안하다, 괜찮다 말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 시대는 평안하지도 않고 괜찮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희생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이 세상이 괜찮지 않으니 이렇게 살다가는 심판받고 멸망당할 것이니 그것이 안타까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에 흐르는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때가 대략 에이디 삼십 년쯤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년이 지나 에이디 칠십 년이 되면 예루살렘은 로마에 의해서 함락당하게 됩니다. 지금 이때만 해도 그저 괜찮은 식민지 중에 하나였지만 사십 년만 지나면 로마 군단에 의해서 처참하게 함락되게 될 것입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얼마나 처참했던지 예루살렘 성의 거리마다 사람의 피가 무릎까지 찼다고 이야기합니다. 심판날이 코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죄를 짓고 먹고 마시면서도 괜찮다 생각했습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 있으니 죄를 지어도 그것이 죄인 줄을 몰랐습니다. 오늘 하루 사는 것이 평안하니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야 할 만큼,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보내어서 십자가에 죽게 할 만큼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사람들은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도둑질하고 음란하고 여러 죄를 지으면서도 어, 세상 사는 거 다 그렇지, 지금 잘 사는 것이 아닌데도 나는 괜찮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 생각하는 그 시대를 향해서 요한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생각을 바꾸어라. 지금 너희 잘 살고 있는 것 아니다, 괜찮은 것 아니다, 생각을 바꾸어라 선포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어라. 이 말씀은 당시 사람들에게 선포했던 메시지이지만 오늘 동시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하나님과 친밀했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기도했습니다. 예수를 잘 믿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언젠가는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복음 전도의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은혜 주셨으니까 평생 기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헌신했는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 바빠. 그때 그 기억이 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아이 키우는 것이 너무 바쁩니다. 아이들 케어하는 것도 힘듭니다. 아이 키우느라 정신이 없고 돈 버는 것에 정신이 없고 다른 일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어느새 하나님과 거리가 제법 생겼습니다. 가끔씩 어, 내가 지금 너무 멀리 온 것 아닌가 생각할 때가 있지만 그 생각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곧 사라집니다. 하나님, 제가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 열심히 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의 마음도 식고 영적인 긴장도 느슨해졌습니다. 아, 지금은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바쁜데 어떻게 해. 어쩔 수 없지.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가 지금 그렇게 생각한다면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메시지입니다. 생각을 바꾸어라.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잘 사는 것이 아니다. 평안한 것 같지만 평안하지 않다. 생각을 바꾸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일차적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두 번째 메시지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세례 요한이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장차 갈 하나님 나라 천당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의 기록자 마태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란 말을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이 성경을 필사할 때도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오면 서기관들은 온몸을 씻고 우리말로 하면 목욕 재개하고 붓을 씻은 다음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여호와라는 그 이름도 글로 쓰는 것이 황송해서 그저 모음으로 아도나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니 당시 살았던 유대인 마태도 감히 하나님이라 말할 수 없어 하늘이라 말한 것입니다. 마태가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 말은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이 너희의 삶 가운데 임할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우산 속에서 너희가 평안을 누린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평안이 임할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평안을 누릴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때까지는 구약의 선지자 말라기를 보낸 지 사백 년이 지나는 동안 하나님께서 너희의 삶에 개입하지 않으셨고 너희가 이 땅에서 고아처럼 아버지가 없는 것처럼 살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십니까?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해 다스리십니다. 이것은 마태복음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다스린다 이런 말을 들으면 좀 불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불편하고 억압적이지 않을까, 내 자유가 제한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저 제 삶이 그랬습니다. 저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삶에 이런저런 불편함들이 참 많았습니다. 혼자 소심한 반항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제 삶에 임하는 순간 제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어, 제 인생에 자유가 임했습니다. 진리가 사람을 얼마나 자유롭게 하는지 저는 제 삶을 통해서 경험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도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 이것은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이 땅을 초월할 수 있고 나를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코 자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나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라고 이야기할 때 굉장히 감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참된 회개라면 눈물을 흘리고 슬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울고 우리 마음이 가벼워져야 참된 회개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그 어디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회개할 때 물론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내 죄를 깨닫고 그 죄가 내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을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너무 죄송해서 눈물이 그치지를 않습니다. 어떤 때는 떼굴떼굴 구르면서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파하는 감정이 회개의 진실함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회개, 회개했다고 해서 죄를 지은 기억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했다고 해서 가슴이 시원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깨끗하게 가슴이 후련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는 회개해도 죄가 생각나고 또 생각납니다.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내가 회개했지만 죄가 기억난다고 해서 내 회개가 온전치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죄를 지었, 지었던 그 기억과 부끄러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죄의 흔적과도 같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느낀 부끄러움을 기억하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시는 흔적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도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회개는 감정이 아닙니다. 회개했다면 돌아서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행동입니다. 수서역에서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 그 기차가 광주로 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기차 안에서 어쩌지 어쩌지 막 눈물 흘리면 됩니까? 아이고 어떡하나 발을 구르면 됩니까? 여러분, 만약 잘못되는 기차를 탔으면 즉시 내려서 다른 기차를 갈아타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가 그런 것입니다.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것, 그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마태는 생각을 바꾸는 것이 회개라고 정의하고 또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육 절입니다. 자기들의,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회개는 자복하는 것입니다. 자복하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엔엘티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And when they confessed their sins라고 말합니다. 그 죄를 confess한다는 것입니다. 죄는 confess하는 것입니다. confess라는 단어가 고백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회개가 무엇입니까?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죄를 지었다 인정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죄를 숨기고 싶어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떠넘기기 쉽습니다. 우리 첫사람 아담도 똑같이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아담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을 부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담이 자기의 죄를 인정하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용서를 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끝까지 아담은 자기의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나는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하나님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하와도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저 뱀 때문에 그랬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죄를 죄로 고백하는 것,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사실은 그렇게 어렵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싸우고 난 다음에 여러분, 여러분에게 죄가 있지만 내가 잘못했다는 말이 금방 나옵니까? 아멘 하면 좋을 텐데요. <laughs> 아, 분명 잘못했는데 그게 쉽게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잘못했다 말하면 되는데 꼭 한마디가 붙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그런데 당신도 이제 이렇게 하면 큰 싸움이 <laughs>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내 죄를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육 절을 봅니다. 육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사실 자복과 세례는 같은 것입니다. 자복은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세례를 받더니 세례도 같은 의미입니다. 세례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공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와 직면해야 하고 아프지만 내가 죄를 지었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인정하는 것, 그게 뭐가 그렇게 힘이 있을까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면 하나님이 불쌍히 보십니다. 그래, 네가 약하지, 힘이 없지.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면, 인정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그 죄와 싸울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요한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회개했다고 말만 하지 말고 삶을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송강호 씨와 전도연 씨가 주연한 영화입니다. 한 여자가 남편을 잃고 남편의 고향인 밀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학원 원장이 아이를 유괴하고 살해합니다. 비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 일을 당하면서 그 여자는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다락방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성령도 받게 되었습니다. 아들을 살해할 그 사람을 용서할 마음이 생겨 감옥으로 갔습니다. 어렵사리 마음을 이렇게 말을 꺼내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온화한 얼굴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이 말을 듣고 그 여자가 절규합니다.
어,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누가 용서했다고 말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누가 어떻게 용서할 수가 있어? 이 장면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였습니다. 누군가는 그 영화를 굉장히 반기독교적이다 말하는데 굉장히 사실 우리가 굉장히 아파해야 될 영화입니다. 여러분은 그 여자분의 말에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내 아들을 죽인 그 사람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뻔뻔하게 내가 용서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영화에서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살인범은 정말로 용서받았을까요? 그 살인범은 정말 용서받은 것일까요? 살인범의 회개는 진짜였을까요? 저는 그 회개가 결코 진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고백했는데 어떻게 그 아파하는 사람에게 함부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마땅히 이웃도 사랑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회개는 돌이킴입니다. 내 죄를 돌이키는 것입니다. 한 아이를 죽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온화한 얼굴로 하나님께 용서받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아파함도 없고 아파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도 없다면 절대 참된 회개일 수 없습니다. 회개는 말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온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말씀을 정리하며 기도하는데 이 말씀을 쭉 다시 하다가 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한, 한 일이 떠올랐습니다. 오래된 사건이지만 천구백구십사 년도 지존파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섯 명의 무고한 시민을 연쇄 살인했던 잔혹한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연쇄 살인했습니다. 심지어 희생자들의 인육을 먹기까지 한 잔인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이 잡혔습니다. 이 중에 몇 사람이 감옥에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사형 직전에 자기를 전도한 사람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를 보면 후회하는 마음과 희생당한 유가족에 대한 죄송함들이 가득합니다. 처음 체포당했을 때 그 사람들의 눈빛을 보면 짐승 같습니다. 살기 등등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빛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삶이 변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죽기 직전까지 자신의 목숨을 구한 것이 아니라 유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회개의 진실함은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내 회개가 증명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하기를 너희가 회개했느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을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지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어떻게 해야 세례에 합당한 열매를 맺습니까? 그러자 요한이 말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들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밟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세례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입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입니까? 물었습니다. 요한이 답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의 답을 잘 보십시오. 금식해라, 기도해라, 고행해라 이런 말이 없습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주고 부과된 것 말고는 더 이상 거두지 말고 사람들에게 좀 친절히 대해라. 이것이 요한이 말하는 열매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를 말할 때 어떤 종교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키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는 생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행, 생각이 변해 내 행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내가 죄를 지었다고 인정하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풀어서 얘기하는 것은 회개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 이웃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회개를 너무 종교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일상에서 경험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종교적 열심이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교적인 열정에 비해서 삶에서 나타나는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도덕적인 측면에서 예수 믿는 우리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돈을 좋아합니다. 꽝 잡는 것이 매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에는 좀 걸리지만 성공지향적인 그 태도에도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도 손해보기 싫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너 이중인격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고. 너희들 그렇게 죄를 짓고 교회에서 회개하면 끝 아니냐고. 사회의 각종 스캔들에 성도들이 끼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또 교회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전 두렵습니다. 저의 예수 믿음이, 저의 예수 믿음이 교회에서만 끝날까봐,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조롱당할까봐, 너도 다를 바 없지 않냐고 말할까봐 참 두렵고 겁납니다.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했다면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까지 회개가 확장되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기차를 잘못 탔으면 당장 내려서 갈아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럴 때 우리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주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가 임할 것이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 경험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했다는 그 얄팍한 말로 도망가지 마십시오. 맞서십시오. 죄와 싸우십시오. 갈아타십시오. 행동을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고 여러분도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